벽걸이용 에어컨 세트로 된 동관 알루미늄 보온된 세트를 배관 길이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세트로 된 배관이 바깥쪽 나사 접합부에는 후레아 접합으로 동관이 되어 있는데 안쪽에 알루미늄 배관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온을 벗겨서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벗겨서 보면 접합부에는 동관으로 연결을 돼서 가다가 안쪽에는 기계적으로 동관하고 알루미늄관이 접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알루미늄관이 코팅이 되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